자, 하주석 4구.
그렇죠.
자, 참아냈어요.
오!
최은성 허를 찔렀네요. 저희도 <laughs> 뛰리라고는.
오.
<laughs> 아,
사실 이런 단기전에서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야, 근데 지금 최은성은 마음도 먹었고 집중력을 가졌던 거예요.
맘먹었네요. 그렇죠.
그리고 강민호 포수도 뛰겠어?
그러니까요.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허를 찔렀습니다.
<clears throat> 야, 이러면 또 달라져요.
달라지죠. 2-4-1루와 2-4-2루는 달라요. 안타 하나면 득점이거든.
자!
자, 우측 가요.
하주석!
우측 가요. 우측! 안쪽에 떨어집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최은성은 3루라 홈인, 하주석은 2루까지.
이야! 하주석! 하주석!
하주석의 1타점 2루타가 터졌습니다. 한화이글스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몸쪽으로 떨어지는 변화구인데 하주석의 타격감이 좋다라는 것을 하주석이 지금 체인지업이란 말이죠.
와, 그러니까요. 떨어지는 걸.
이야, 떨어진 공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결대로 잡아당겼어요.
와, 이게 사실 하주석은 약점 코스잖아요.
와,
아, 한화이글스 오늘 경기 선취점을 얻어내면서 1대0 앞서갑니다.
야,
굉장히 중요한 3차전.
야.